팀은 현재 칠 위지만 언제든지 순위를 끌어올릴 수 있다는 확신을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. 작년 우승팀 KIA 타이거즈는 이번 시즌 시작 전부터 가장 유력한 우승 후보로 점쳐졌다. 전 시즌에 이어 다시 한번 정상 자리를 차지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다. 그만큼 평소보다 더 큰 기대와 압박을 안고 새로운 시즌을 시작했다. 그러나 시즌 초반부터 잇따른 부상으로 기아의 어려움은 커졌다. 김도영, 나성범, 김선빈, 황동하 등 핵심 선수들이 모두 부상으로 이탈했다. 박찬호, 패트릭 위즈덤 등 일시적으로 결장한 선수들도 적지 않았다. 기아는 개막전을 빼고는 단 한 번도 모든 주전이 함께하는 경기를 가질 수 없었다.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기아는 꿋꿋이 버티고 있다. 십칠 일 기준 칠 위 기아의 성적은 삼십사 승 일 무 삼십삼 패 영 점 오공칠로 육 위 에스에스지 랜더스와는 단 영 점 오 경기 차이다. 연승을 이어간다면 더 높은 순위도 충분히 바라볼 수 있다. 김규성, 오선우 등이 부상자들의 공백을 잘 메우고 있다. 또한 선발과 불펜 투수들도 제 몫을 해내고 있다. 외국인 투수 제임스 네일도 그런 선수 중 한 명이다. 네일은 이번 시즌 열다섯 경기 구십일 이닝 동안 오 승 이 패, 평균 자책점 이 점 오칠을 기록했다. 지난 십일 일 문학스스지전 사 이닝을 제외하면 단 한 번도 오 회 전에 강판당하지 않았다. 야구 통계 사이트 스태티즈에 의하면 구 이닝 동안 평균 삼 점 오 점의 득점 지원을 받는 편이라 낮은 점수지만 네일은 크게 개의치 않는다. 그것 또한 야구의 한 부분이죠. 저뿐만 아니라 모든 선수들이 승리를 바랍니다. 제 임무는 상대팀이 점수를 못 내게 하는 거고 조만간 우리 팀 타자들도 더 많은 점수를 뽑아줄 거라 믿어요. 라고 그는 말했다. KBO 리그에서 두 번째 시즌을 보내는 네일은 팀 동료인 아담 올러와 패트릭 위즈덤과 자주 대화를 나눈다. 올러와 위즈덤이 팀에 빠르게 적응할 수 있도록 돕는 데에도 네일의 기여가 컸다. 우리 셋, 네일, 올러, 위즈덤, 은 사이가 아주 좋아요. 서로 잘 지내고 있죠. 올러 선수와는 선발진에서 건강한 경쟁을 하면서 서로 에이스가 되기 위해 좋은 동반자 관계를 유지 중입니다. 라고 그는 웃으며 전했다. 작년 기아에서 우승을 맛본 네일은 팀이 더 높은 순위로 올라갈 수 있다고 믿는다.
현재 칠 위지만 저를 비롯해 올러, 위즈덤 모두 팀이 언제든 반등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. 선수로서, 특히 외국인 선수로서 계속 팀원들을 독려하고 지지할 겁니다 라고 강조했다. 그는 이어 전체적으로 아쉽게 패배한 경기들이 많았는데 사실 조금만 더 집중했으면 뒤집을 수 있는 경기들이었어요. 앞으로도 계속 동료들을 응원할 생각입니다 라고 덧붙였다. 평균 자책 일 위 네일과 홈런 일 위 위즈덤 최고 외국인 활약에도 기아 칠 위. 그 이유는 이범호 기아 감독은 이번 시즌 장타형 외국인 타자를 영입하며 타율이 이 할 칠 푼 정도만 나와도 충분하다고 강조했다. 리그 적응의 시간이 소요되더라도 최소 두 달은 기다릴 의향이 있다고 밝혔다. 팀 내 기존 강타자들이 외국인 타자의 적응기를 버틸 만한 전력이 충분하기 때문이었다. 기아의 신입 외국인 타자 패트릭 위즈덤은 이런 기대에 부응하고 있다. 십칠 일 현재 팔 홈런으로 이 부문 선두를 달리고 있다. 영 점 이육육의 타율은 높지 않지만 감독이 요구한 수준은 충족시켰다. 최근 타점 생산이 다소 주춤했지만 십사 타점으로 나성범, 십오 타점에 이어 팀 내 이 위를 기록 중이다. 지난 삼 년간 기아와 함께한 소크라테스 브리토는 매년 꾸준한 성적을 냈지만 시즌 초반 부진이 패턴이었다. 특히 지난해에는 오월까지 그의 부진이 팀의 고민거리였다. 새로 온 위즈덤은 더 오래 적응할 것으로 예상됐지만 생각보다 빠르게 한국 야구에 적응하고 있다. 외국인 투수 상황은 더욱 고무적이다. 제임스 네일은 영 점 이구의 평균 자책점으로 이 부문 일 위다. 시즌 개막 후 세 경기 연속 무실점을 기록했고 구 일 롯데전에서도 단 일 점만 내줄 정도로 안정적이다. 키움전 개막전 오 이닝 무실점을 제외하면 네 경기 모두 육 이닝 이상을 소화하며 진정한 에이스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다. 새로 합류한 애덤 올러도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다. 네 경기 동안 이 승 일 패, 평균 자책점 삼 점 칠오를 기록 중이다. 그는 대부분의 경기에서 긴 이닝을 소화해내며 팀에 기여하고 있다. 삼월 삼십일 한화전에서 오 이닝 이 실점한 것을 제외하면 매번 육 이닝 이상을 던지며 삼 자책점 이하로 틀어막고 있다. 기아는 지난해까지 외국인 투수 두 명이 합계 삼백 이닝을 채우는 것조차 어려운 목표였다. 매년 최소 한 명은 부진에 빠져 조기 교체되곤 했고 구단은 대체자를 찾느라 분주했다. 지난해 네일을 영입하며 고생이 끝날 것 같았지만 주전으로 기대했던 윌 크로우의 부상으로 또다시 실패했다. 시즌 내내 외국인 투수 보강에 힘써야 했던 기아는 이번 시즌 네일과 올러의 탄탄한 초반 활약으로 더 이상 그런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될 것 같다. 하지만 기아는 아직 칠 위에 머물러 있다. 예년에는 국내 선수들이 안정적이고 외국인 선수들이 부진했지만 올해는 정반대 상황이다. 홈런 타자 위즈덤이 활약 중이지만 국내 주축 타자들의 잇단 부상으로 타선이 제 힘을 내지 못하고 있다. 마운드에서는 가장 믿음직하던 불펜이 초반 부진을 보이며 외국인 선발 투수들의 호투를 제대로 살리지 못하고 있다. 네일은 경기마다 압도적인 피칭을 선보이지만 다섯 경기에서 고작 이 승만 거뒀다. 위즈덤은 주자가 있을 때 타율 영 점 삼공공, 삼십 타수 구 안타로 팀 내 최고지만 앞서 나가는 주자가 부족하다. 그의 팔 홈런 중 다섯 개가 솔로 홈런인 것이 그 증거다. 외국인 선수들이 드물게 동시에 좋은 성적을 내는 이번 시즌, 기아는 국내 선수들의 부진으로 하위권에서 고전 중이다. 외국인 선수들이 지치기 전에 팀의 흐름을 빠르게 잡아야만 순위를 끌어올릴 수 있을 것이다. 올 시즌 기아의 외국인 삼 인방은 대성공의 조짐을 보이고 있다. 선두주자 네일은 여전히 탄탄한 투구로 팀의 중심을 잡고 있다. 일곱 경기 사십이 삼분의 이 이닝을 소화하며 이 승 무패 일 공오의 평균 자책점으로 압도적인 모습이다. 개막 초반부터 많은 이닝을 책임지며 지난해보다 더 안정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. KBO 리그에 완전히 적응한 덕분에 불확실성도 크게 줄었다. 메이저리그에서 팔십팔 홈런을 기록한 거포 위즈덤 역시 성공적인 한국 적응을 마쳤다. 이제 더 이상 소크라테스를 언급하는 팬이 없을 정도다. 스물아홉 경기에서 영 점 이칠삼의 타율은 높지 않지만 볼넷을 꾸준히 골라내며 구 홈런을 기록 중이다. 오피에스, 출루율 장타율 일 점 영이삼으로 리그 최정상 타자 반열에 올라있다. 큰 부진 없이 꾸준한 활약을 보이며 향후 전망도 밝다. 마지막 조각 아담 올러도 KBO 리그에서 점차 힘을 발휘하고 있다. 일곱 경기 사십이 이닝 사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사삼을 기록 중이다. 가끔 한 이닝에 집중 실점하는 경우가 있지만 전체적으로 안정된 피칭을 보인다. 피안타율 영 점 일구삼, 더블유아이피 영 점 구공으로 압박감을 주며 일곱 경기 중 다섯 경기에서 퀄리티 스타트를 달성했다. 확실한 원투펀치와 파워히터까지 갖춘 기아의 외국인 트리오는 부상만 없다면 성공할 전망이다. 작년보다 더 강해진 외국인 라인업에 이견을 제시할 이는 없을 것이다. 그런데도 팀 성적은 오히려 하락했다. 역시 야구는 단순한 계산으로 풀리지 않는 종목임을 다시 한번 증명한다.